안녕하세요. 기계과 전공 강의하는 갓준표입니다. 이탈리아에는 절벽과 바위로 이루어진 해안 친퀘테레라는 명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친퀘테레를 이루는 5개의 땅 중 몬테로소 알마레 마을에 있는 해변을 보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에 영어 공부가 공학 학생들에게 중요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대생들이 어떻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어휘력을 향상하기 위해 단어를 많이 아셔야 합니다. 전공 과목 책은 반드시 영어로 된 원서를 보시길 바라며 기계공학과 관련된 전문 용어를 영어로 학습하여 기술 어휘력을 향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어로 된 논문, 연구 자료를 많이 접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단어를 보면 단어의 라틴어, 그리스어의 어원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단어가 탄생한 배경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비슷한 어원을 가진 다른 단어들을 머릿속에 저장하면서 정리가 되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복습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최대한 자주 단어를 노출하시길 바랍니다. 말하기의 경우 정기적으로 영어로 대화할 기회를 찾으셔야 합니다. 외국인들과 대화하거나 스터디 그룹, 발표, 언어 교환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영어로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려대학교에는 말레이시아 학생들이 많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 기계공학 실험 과목을 수강했을 때 말레이시아 학생들과 같은 팀에 소속되어서 영어로 소통하며 말하기 연습을 지속적으로 했었습니다. 요즘같이 듣기 공부하기 쉬운 때도 없을 겁니다. 유튜브로 예능, 게임 방송만 보지 마시고 영어로 된 콘텐츠를 듣거나 외국인이 운영하는 채널을 주로 시청해보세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수의 강의도 교수님의 성함만 검색하면 쉽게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술 용어에 익숙해지고 듣기 실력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자막을 켜고 보지 마시고 안 들리면 느리게 재생해서라도 들어보려 애쓰세요. 대부분 영어가 잘 들리지 않는 이유는 단어의 뜻을 모르기 때문이니 단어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할 겁니다. 글쓰기의 경우 정기적으로 영어로 글을 쓰셔야 합니다. 대학원생이라면 연구노트나 요약은 영어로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계공학 주제에 관련된 보고서, 에세이, 요약문을 작성해서 유튜브나 블로그에 정기적으로 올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기가 쓴 글을 챗GPT의 번역본과 비교하면서 피드백을 받아 글쓰기 능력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글을 쓰지 못하는 이유는 영어라기보다는 논리가 부족하거나 좋은 글을 많이 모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책을 많이 읽으시고 명문을 그대로 따라 쓰면서 자기의 스타일로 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한글로 글을 쓴다고 해도 보고서 또는 일기를 쓰는 것, 아니면 노래 작사를 하는 것은 모두 다릅니다. 자기가 만약 논문을 잘 쓰고 싶다면 technical writing을 잘하기 위해서 책도 읽어보시고 무엇보다 많이 써보시길 바랍니다.
책은 The University of Chicago Press에서 케이트 트라비안이 쓴 A Manual for Writers of Research Paper, Thesis and Dissertation, 옥스퍼드에서 조샤 시멜이 쓴 Writing Science: How to Write Papers That Get Cited and Proposals That Get Funded를 추천합니다. 요즘은 영어 공부를 위한 온라인 자료가 많습니다. 영어 학습 웹사이트, 모바일 앱, 영상 강좌 등 영어 학습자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온라인 자료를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유학생을 찾아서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언어 교환 파트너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며 동시에 여러분은 파트너와 함께 영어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상호 이익적인 언어 교환을 통해 영어 대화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대학에서는 영어 교육과 관련된 과정이나 글쓰기 센터와 같은 언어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자원을 활용하여 개별적인 필요에 맞는 지도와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언어학습은 시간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에게 인내심을 가져주고 나아가는 과정에서 성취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연습하고 영어 실력을 적용할 기회를 찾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어 공부에 관해 더 듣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할 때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